가지치기 뚝딱, 무선이라 너무 편해요. 정원의 든든한 파트너, ONEVAN 전동 전정가위를 소개합니다. 굵고 다양한 가지를 다룰 때 기존 도구가 힘들고 비효율적이라고 느끼셨나요? 낡은 전정가위로 인한 손목 피로와 소음에 지치셨다면 ONEVAN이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와 내구성이 뛰어난 SKO 고탄소강 블레이드를 통해 다양한 가지를 손쉽게 절단하며 30mm까지 최대 절단 가능한 넓은 블레이드 개방과 4단 기어 디자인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저소음과 우수한 피로 저항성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제공하고 충격 방지 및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akita 18V 배터리 핀과 호환되어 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사용 가능합니다. ONEVAN 전정가위와 함께라면 손목 피로와 소음 걱정 없이 더 빠르고 편리하게 정원을 가꿀 수 있습니다. 이제 정원 작업의 혁신을 ONEVAN 전정가위로 경험해보세요. 보통 전정가위는 20에서 30mm 절단이 한계인데 이건 무려 50mm까지 자릅니다. 진짜 나무줄기 같은 두꺼운 가지도 툭 잘라내는 괴물 전정가위예요. 브러시리스 모터 들어가 있어서 내구성 강하고 과수원 작업하시는 분들이 썼을 때 진가가 드러납니다. 무선 방식이라 줄에 걸릴 일도 없고 DeWalt 20V 배터리 호환되니까 배터리만 있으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손목 피로 줄여주는 구조에 가지 굵기에 따라 자동으로 칼날이 조절되는 스마트한 기능도 있어요. 전기 힘으로 누르기만 하면 확 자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쓰셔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힘 좋은 도우미가 하나 생긴 기분이에요. 감나무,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작업하실 때 진짜로 체력 아끼면서 속도도 두 배로 납니다. 정원의 혁신, Hormy Gardens와 함께하세요. 정원과 과수원을 가꾸는 많은 분들이 겪는 불편함 중 하나는 성능이 떨어지는 도구로 인한 가지치기의 어려움입니다. 또 다양한 도구가 필요해 무겁고 번거롭다는 점도 있죠. 해결책을 찾고 계신가요? Hormy Gardens의 브러시리스 전기 무선 가지 치기가 그 해답입니다. 첫째, 강력하고 안정적인 브러시리스 모터로 쉽게 가지를 치실 수 있습니다. 둘째, BOSCH 12V 배터리와 호환되어 다양한 도구 없이 하나로 여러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듀얼 가위 유형은 정밀 절단을 가능케 하여 과일 나무와 관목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 모든 기능이 합쳐져 불편함을 해결합니다. Hormy Gardens 전기 무선 가지 치기 가위로 정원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